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해드리기 원합니다. 먼저 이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것을 살펴보는 것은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일, 이, 삼 장을 통해서 특별히 십이 장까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는 도대체 누구인가? 그 당시에 유대교에 속해 있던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누구인가? 예수는 도대체 오셔서 한 일이 무엇인가? 뿐만 아니라 이방인인 우리들에게도 예수는 누구인가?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일 장에서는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말씀이었다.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고 그것은 빛이었다. 우리 인간을 위해서. 어둠 속에 빛이 비치지만 우리는 깨닫지 못했다. 예수는 한마디로 신적 기원이, 기원을 가진 분이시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요, 그리 바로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는 하늘에서 오신 분이요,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분이요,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요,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빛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알려주었던 것이지요. 이 장으로 넘어가면서 한 사건이 나옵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가나 혼인잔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당시에 무미건조하고 율법에 얽매여 있고 의식에 빠져 있고 형식적이던 유대교, 그것은 우리에게 참으로 물론 물은 갈증을 해소해 주긴 하지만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기쁘고 즐겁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유대교의 배경하에서 오셔서 우리의 삶에 참된 생명과 기쁨을 불어넣고 삶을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가나 혼인잔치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유대교와 예수, 종교와 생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장 뒷부분으로 넘어가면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전을 청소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왜 이야기를 했을까요?
세상에 있는 종교라는 것은 잘못하면 정치와 결탁하거나 세속과 결탁해서 타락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실상을 예수님의 시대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곧 성전을 책임지는 자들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다 치우시면서 이 성전을 허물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이렇게 세우겠다 하면서 자신이 삼 일 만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비유하시면서 자신이 곧 성전이라는 사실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엄청난 혁명적인 발언입니다. 성전하고 예수하고 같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당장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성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시요, 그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 하나님께 임재를 체험하기 위해서 예수께 나와야 한다. 단순한 건물, 예배 장소, 교회, 이것보다도 진정한 예배의 중심이 되신 예수가 누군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형식으로서의 유대교, 건물로서의 유대교, 율법으로서의 유대교, 세상의 권세와 세속주의와 결탁했던, 타협했던 유대교, 그 안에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다음 삼 장으로 넘어가면서 니고데모 이야기가 나옵니다. 니고데모 역시 유대교의 대표입니다. 산헤드린 회원, 우리말로 하면 국회의원이라고 말할 수 있죠. 저명한 사람입니다. 정치인이면서 유대교의 산헤드린이라는 것은 유대교의 정치적인 어떤 의사결정을 할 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의사결정, 정치 종교가 결탁되어 있는 장소가 산헤드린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와 좀 구별되는 점이죠. 자, 여기에 회원이니까 대단한 사람입니다. 단순한 정치인이 아닙니다. 성경에 능한 사람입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이 니고데모가 밤중에 찾아와서 예수님과 나누는 대화를 통해서 드러난 사실은 그가 영적인 일에는 지극히 무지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유대교, 토라의 성경을 다 외우고 그리고 전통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열심을 품고 십의 일조를 내고 거룩한 성전에서 아침 저녁으로 조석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절기를 지키고 이런 아주 엄격한 율법적인 모든 종교적 행위를 했던 유대교가 사실은 영적으로는 무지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지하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메시아가 누구인지, 어떻게 오시는지, 그가 오셔서 하실 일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극히 무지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통해서 여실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건물로서의 교회에 찾아갑니다. 예배의 형식을 맞춰서 예배를 드립니다. 십의 일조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단순히 그냥 찬송 부르고 설교 듣고 마치 대학에서 강연 듣는 것 혹은 콘서트 가서 음악을 듣는 것과 비슷한 행위를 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저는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도대체 진정한 예배는 무엇인가? 좀 이따가 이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들어가 보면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사마리아라는 이야기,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신 예수님, 일부러 사마리아를 찾아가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일 절, 이 절 말씀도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뭔 이야기입니까? 지금 어제 그 상황을 보았습니다. 요한의 제자들도 세례를 베풀고, 세례 요한이죠. 또 예수님도 그의 제자들과 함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엄격히 말하면 예수님은 세례를 베푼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둘 다 회개의 세례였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요한의 세례를 베푸는 것보다 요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푸는 것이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갈수록 사람들이 요한, 세례 요한에게 가서 회개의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점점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세례 요한에게 가다가 나중에는 예수님께로 점점 몰려온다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바리새인들이 들었습니다. 뭔 이야기입니까? 지금 사단이 장난을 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둘 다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마음을 준비시키는, 회개로 준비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역시 그들의 마음을 회개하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구원에 이르는 길을 발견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주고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런데 이 둘 다 하나님의 사역인데 한쪽이 더 강해지고 한쪽은 약해집니다. 한쪽은 더 흥왕하여지고 사람들이 모이고 한쪽은 사람들이 줄어듭니다. 이쯤 되어지면 지난 장에서 본 것처럼 인간적인 시기와 질투가 나타나고 양쪽에 제자들이 있는데 지나친 인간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결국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 중간에서 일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사단이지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일합니까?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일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하, 바리새인들이 그 사실을 듣고 지금 귀를 쫑긋하고 있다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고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것보다 우리에게서 세례를 받는 사람이 더 많아졌다는 소리를 듣고 바리새인이 귀를 쫑긋하고 있다고. 음, 방해 공작이 있겠구나. 사단이 공격할 수도 있겠구나. 둘 다 하나님의 사역인데 사단의, 사단 때문에 오히려 어려움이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예수님은 그래서 그 자리를 떠나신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 가서 회개의 세례를 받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자리를 떠나시는 것입니다. 지혜입니다. 불필요한 충돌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에 어려움이 생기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막으시기를 원하신 겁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한 성도가 있습니다. 재력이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입니다. 일꾼처럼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 교회에서 저 교회로 옮겨갔다 할 때 마음이 좋은 사람이 있을까요? 없지 않습니까? 이때 더 훌륭한 영적 지도자는 양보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내게서 배우나 이 사람에게 배우나 주님의 사역을 배울 터인데 만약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하는 사이에 껴있으면 이 양이 시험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을 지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것을 Kingdom Ministry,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사역하는 것입니다. 내 사역이 크기보다는 하나님의 사역이 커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우리 성도들에게 매우 중요하다. 이것은 모든 평신도들, 아니 기독교인 전체에 반드시 뿌리 내려져야 될 바른 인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될 때 기독교회 안에 역사하는 사단의 모든 미혹들과 사단의 모든 공격을 우리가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겠죠. 예수님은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이야기를 듣고 혹 세례 요한과 예수님 사이에 일어나는 이 모든 갈등을 이용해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일이 생길까 봐 예수님이 일찍이 양보하고 떠나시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롯에게 네가 동하면 내가 서하고 네가 남하면 내가 북하리라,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이 양보의 이 미덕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참된 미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선교지에 사역하면서 늘 생각하는 것이 과연 내 사역을 늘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아니면 나이든지 혹은 나를 통해서 내가 양보할 때 또 다른 사역자들의 사역이 잘 되어져서 함께 어울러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하는 것이 옳은 일인가? 종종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일에 순종하고 실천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일 절, 이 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 삼 절, 사 절에 매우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자, 여러분 그냥 읽으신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이 사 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하는 말씀이 저의 마음속에 탁 와닿습니다. 사마리아를 꼭 통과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어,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는 세 갈래 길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쭉 바로 사마리아 산지를 거쳐서 갈릴리까지 가는 길, 바로 직선거리입니다. 한 삼 일 거리 됩니다. 걸어서. 뭐 성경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 길이 가장 직선거리이긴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직선거리로 가기 위해서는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되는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 길을 가지 않습니다. 아무도 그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두 번째 길은 이 오른쪽 사해바다 북편을 거쳐서 요단강을 따라서 갈릴리로 쭉 평지를 따라 올라가는 길입니다. 대개의 사람들이 이 길을 따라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에서 하는 여리고의 삭개의 사건도 있었죠. 해발 팔백 미터의 예루살렘에서 해발 마이너스 사백 미터까지 되는 여리고까지 내려가서 거기에서 직선거리로 요단강을 따라 쭉 갈릴리까지 올라갔던 것이 일반 사람들의 통로였습니다. 또 한 통로는 예루살렘 서쪽으로 지중해 편으로 해서 바닷길로 해서 쭉 돌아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인데 이 길은 너무 멀어서 대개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자, 아무튼 정상적으로 그 당시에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반드시 오른쪽으로 여리고를 거쳐가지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갈릴리로 올라가는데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통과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요한 내용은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하겠는지라. 예수님께서 꼭 사마리아를 지나가야 되겠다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얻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무엇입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하기 위해서 도대체 예수님이 왜 사마리아를 통과하려고 했을까? 왜 사마리아를 지나가려고 했을까? 위험합니다. 이방인과 같은 사마리아인들을 만나야 됩니다. 유대인으로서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것은 위험할 뿐만 아니라 아무도 그 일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왜 그 일을 행해야 했을까? 여기에 중요한 관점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찾아가야 되는, 만나야 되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잃어버린 양떼입니다. 잃어버린 양입니다. 사마리아 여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수가성 여인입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한 성에 살고 있던 여인이었습니다. 타락한 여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하는 여인입니다. 그러나 그 심령 속에는 생수를 찾고 있습니다. 진리를 찾고 있습니다. 참 예배를 찾고 있습니다. 인생이 무상함과 인생이 허무함과 인생에 참으로 의지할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만을 소망하는 것이 그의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은 여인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이름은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사실을 하나님으로부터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 중에 알게 되어 있든지 아니면 단순히 신적인 인지로서 이 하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라 하는 마음의 감동을 주셨던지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 때문에 지금 사마리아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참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꼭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된다. 굳이 오른쪽으로 거쳐서 여리고를 거쳐서 요단강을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야 된다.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이다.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여러분 잘 보십시오. 때가 여섯 시 하면 그 당시에 유대인의 원력으로 여섯 시니까 우리말로 하면 낮 열두 시입니다. 사실 유대인 여러분 그 이스라엘에 가셔서 한번 어, 걸어보시면 아시지만 낮 열두 시, 크, 여러분 광야입니다. 이게 황토 먼지가 막 그냥 걷기만 해도 막 올라옵니다. 하늘에서 햇빛이 쨍쨍 쬐입니다. 목마르고요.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대개 여행객들은 아침 저녁 서늘할 때 걷고 낮에는 어디 중간에서 그 나무 그늘 밑에서 편히 쉬고, 쉬고 대화를 나누고 그러다가 살짝 해가 좀 떨어지면 시원할 때 열심히 힘을 내어서 걷고 그리고 밤에 어디에서 유숙을 하고 그리고 다음날 새벽 일찍 일어나서 또 걷고 낮에는 쉬고 이런 것이 일상적인 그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땡볕에 일부러 사마리아, 그것도 수가성 옆에 우물가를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라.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여러분에게 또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기도하는 중에 잃어버린 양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자가 잃어버린 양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셨을 때 우리는 만사를 제껴놓고 피곤하고 힘들지만 그 양에게 찾아가는 수고를 보였냐는 것입니다. 복음 전도라는 것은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 어렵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쉬운 것입니다. 어렵다는 것은 사실은 그런 잃어버린 양을 찾아내는 것이 어렵고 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면에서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쉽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행하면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렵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은 이미 마음이 준비되어 있어서, 우리말로 하자면 마음이 열려 있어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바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읽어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대화하는 중에 복음을 영접하고 이 사람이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발견하고 그가 스스로 흥분해가지고 수가성에 들어가가지고 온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보라, 내가 예수를 만나, 예수, 메시아를 만났다, 와 보라 하는 이야기를 전하는, 오히려 전도자로 변한 걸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구도자가 전도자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의 순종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갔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전도가 힘들다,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틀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의 음성을 듣지 않고 살아간다면, 형식적 기독교로서 살아간다면 틀린 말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처럼 사마리아를 통과해야겠는지라. 반드시 가야 되겠다. 나는 이 여인을 만나야 되는지라. 난 열두 시 땡볕이지만 분명히 이 여인이 타락한 여인이기 때문에 서늘할 때, 보통 아침 이런 아침이나 해질 무렵에 여인들은 대개 와서 우물에 물을 길어갔는데, 그것도 수가성에서 이 지금 말하는 야곱의 우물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의 길이라고 대개 고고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그 우물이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의 길을 땡볕에 아침 열 시에 출발하고 열두 시에 도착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땡볕에 그 일을 수고할 사람은 사람들의 낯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여인은 사람들의 낯을 피해서 우물가에 왔고 예수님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이 땡볕 중에서도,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피곤하시다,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주님은 지금 땡볕에 이 여인을 만나러 갔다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합시다. 내일 또 계속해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할 때 연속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부분에서 가장 큰 핵심은 무엇입니까? 양을 찾아갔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신 예수님입니다. 그것도 성령님의 감동에 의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이 여인에게 사마리아를 가야 되겠고, 사마리아 중에서도 한 여인을 만나야 되겠고, 이 여인도 낮 열두 시에 만나야 되겠다는 예수님의 마음의 결심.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마음의 감동이었고 예수님은 이를, 이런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형식적 유대교의 유대교의 사람들은 결코 이 여인을 만나서 복음을 전할 수 없습니다. 이미 준비되어 있는데도, 이미 복음을 받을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는데도 아무도 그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통과 문화가 이야기하기를 사마리아 여인들과 상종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서 사마리아를 찾아갔고 일부러 사마리아를 관통해서 갈릴리로 가야 되겠다고 결심하셨고, 그것도 독신자인 예수님께서 여인을 만난다는 것, 그것은 그것도 이방인과 같은 이방인인 사마리아인을 만난다는 것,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위험한 이야기입니다. 구설수에 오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개의치 아니하고 예수님은 그 일을 행하셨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신 예수님, 우리는 어떠할까? 아마 우리 주위에도 이런 잃어버린 양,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저런 사람과는 상종해서도 안 된다고 하는 그런 사람. 그런데 그 심령 속에는 세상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추구해 보았지만 만족이 없고 기쁨이 없고 허망하다는 것을 발견하고 진리를 찾고 있으며 생명 얻기를 원하고 영적으로 목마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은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혹 기도하는 중에 여러분 주위에 사마리아 여인 잃어버린 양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심방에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는 건 어떻겠습니까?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